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월 십사일인데요. 어, 해가 구름에 가려서 오늘은 밝은 빛을 보여드리지 못하고 있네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그 봄이 되면 전국의 축제가 어, 많이 열리는 튤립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어, 백합과 튤립송 여러해살이 풀이고요. 꽃은 사월경에 한 개씩 이렇게 위를 향해 피고 있고요. 음, 꽃의 색깔은 빨강, 분홍, 뭐 노랑, 보라, 주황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튤립 축제가 많이 열리는 이유가 이제 겨우내 움츠렸던 그런 그 정원을 얘네들이 일찍 화사하게 해주고, 그리고 색, 꽃의 색깔도 다양하고 이렇게 모양도 예쁘고 해서, 어, 축제가 많이 열리는 것 같아요. 음, 튤립은 이렇게 꽃을 보고 나면은 장마가 오기 전에 이렇게 구근을 캐다가 십일월경에 다시 심는데요. 저는 좀 게을러서 이 튤립을 그렇게 심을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튤립은 어, 아는 언니가 아, 캐지 않아도 되는 튤립이라고 몇 개 주시길래 심어봤거든요. 근데 올해 삼 년째인데 어, 정말로 꽃대가 늘어났습니다. 음, 여기 보면은 제가 이렇게 하나씩 심어 놓은 건데 요 옆에도 지금 꽃대가 더 올라왔고요. 어, 여기도 지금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어, 전체적으로 많이 늘었는데요. 어, 튤립은 캐지 않고 두려면은 이제 꽃을 보고 난 다음에 꽃이 시들면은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여기 끝에서 이렇게 잘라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러고 나면은 이제, 어, 잎이 시들잖아요. 그러면은 광합성이 끝나기 때문에 그때도 이제 잎을 제거하고 장마가 오기 전에, 어, 캐다가 한 십일월 달 전후해서 심으면 되는데요. 저는 이 아이 캐지 않고 그냥 지켜보려고요. 이 아이들이 몇 년을 갈지 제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어, 제가, 어, 저쪽 다른 쪽에도 또 튤립을 좀 심어 봤는데요. 어, 이제 그쪽 아이들은 어떻게 얼마나 피었는지 이동해서, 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는 얘들이, 음, 그 잎을, 어, 다 벌리고 활짝 웃고 있었는데, 어, 밤새 추워서 그런지 이렇게 오므리고 있네요. 제가 이제 자리를 이동했는데요. 어, 이쪽에도 삼 년 전에 제가 반송 아래로 둥그렇게 돌려가면서 그 언니가 준 튤립을 작은 양파방 하나로 심어놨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보니까 거의 한 삼분의 일이 줄었습니다. 구근을, 이쪽도 구근을 캐지 않고 제가, 어, 두었던 거거든요. 어, 그런데 보니까 이 옆에 또 이렇게 작은 새싹, 새로운 애들이 나는 거를 보니까 구근이 늘어나서 나는 건지 아니면 어린아이들이 지금 나오는 건지, 그리고 오래됐던 구근들은 그냥 다 녹아 없어진 건지 그 이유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여하튼 저쪽하고 이쪽하고 토양이라든가 물빠짐 뭐 그런 거는 거의 뭐, 어, 같은 조건이거든요. 그리고 이 초롱꽃이 참 예쁘긴 한데 이제 나물로도 먹고 하는 아이인데 꽃도 예쁘고 너무 번식력이 강해가지고 정말 얘네들은 다 다시 또 솎아줘야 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침범을 해가지고 얘가 <laughs> 잘 못 자라는 건지, 제가 이제 전문가는 아니고 취미로 정원을 가꾸다 보니까 정확한 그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여하튼 제가 이제 여기에서 나는 초롱꽃들은 다 이제 앞으로 솎아줘 보고요. 나물로 조금만 더 키워서 한번 나물로 무쳐 먹어 봐야 되겠습니다. 아, 오늘도 두서없이 말씀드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